안녕하세요. 깍두기 캠핑의 깍두기입니다. 제가 그 자작으로 버스 어, 캠핑카를 만들고 있다고 그 아미님들께 말씀드렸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어, 좀 어, 제가 이제 실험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보니까 좀 괜찮은 게 있어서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청수통, 예, 저는 오백짜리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천입니다. 드럼으로 따지면 두 드럼 반. 외부에 나가서 물에, 예전에 카라반이나 이제 모터홈식으로 이제 캠핑카를 갖고 있을 때 외부에 나가서 물의 제약을 받는 게 좀 싫었어요. 그래서 침상 밑에를 전부 다 청수통으로 이제 자작을 하면서 만들었고요. 다름이 아니고 청수통에 청수 게이지 센서, 여기 센서 달려있죠. 센서, 그리고 어, 요, 음, 게이지, 요 게이지, 게이지가 이제 이렇게 달려 있는데, 다름이 아니고 청수통의 청수 그 센서는 청수통이 하나예요. 근데 저는 속에서도 청수 게이지를 물량을 얼마큼 남았는지 보고 싶고, 또 청수통에 이제 물을 주입했을 때 그 예전에 나빴던 게 캠, 캠핑카를 소지하고 있을 때 나빴던 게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게이지가 이렇게 속에만 이렇게 있다 보니까, 요거요, 맨 앞에 거 이게 청수 게이지인데 게이지가 속에만 있다 보니까 밖에서 물을 주입을 할 때 호스를 꽂아 놓고 아, 얼마나 찼는지, 왜 이게 물이 넘치니까 오버를 하니까 얼마나 찼는지 이 캠핑카 내부에 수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청수 게이지를 계속 어, 살피고 보면서 어, 이 정도 됐다 라고 생각했을 때 물을 받는 걸 중지를 했고요. 또 한 가지 이제 그 캠핑을 오래 다니시는 분들 보면은 그 물을 밖에서 이제 주입을 해놓고 이렇게 소리를 들어요. 소리를 들어서 어, 물이 어느 정도 찬 것 같아 그러면은 끄시고 하는데, 그 상당히 진짜로 번거로웠어요. 사서 한 건데 번거로웠어요. 그래서 근데 그 청수통 게이지 두 개에 청수 센서 두 개를 달면 되지 않겠냐? 뭐 그것도 방법이에요. 그것도 방법인데, 저는 이제 청수 게이지 그 센서 하나에 요 하나에 청수통 게이지는 두 개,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달라고 해요. 하나는 이게 내부, 하나는 외부. 이렇게 이제 청수통 그 물 주입구 근처나 이렇게 트렁크, 트렁크 주위에 이제 밖에서 볼 수 있는 게이지를 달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게이지를 달려고 하니까 어 얘가 좀 복잡하죠. 이 배전반 뒤라 얘가 되게 복잡해요. 일단은 얘 같은 경우에는 야마비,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나? 아무튼 제품인데, 게이지 제품인데, 아 일단은 빨간 거랑 이 오렌지 색깔이랑 노란 거는 아 이게 그 플러스예요, 플러스. 아 그리고 이제 노란 거, 그 오렌지 색깔이랑 노란 거 중에 내가 이 앞에 그 색깔을, 요 색깔을 어떤 거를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어, 하나만 쓰면 돼요. 오렌지를 쓰던 아니면은 노란 걸 쓰던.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뭐 태수, 청수 이렇게 태수 두 개, 청수 하나 이렇게 돼, 돼 있는데, 어, 분류를 주기 위해서 저는 색깔을 이제 다 이제 다르게 했어요. 그리고 이게 제가 보고 보다 보니까 어, 센서가 검은색이더라고요. 검은색이 어, 저쪽에 아, 청수통 그 센서에 검은색에 꽂혀야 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파란 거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센서를 갖고 게이지 외부 내부를 쓰려고 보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얘는 어, 센서, 그리고 또 이 빨간 거는, 여기 빨간 거 들어간 거는 얘는 플러스, 뭐 이렇게 배선을 했어요. 배선이 되게 지저분한데, 이 센서를 어떻게 했냐, 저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어차피 저 같은 경우에는 외부 트렁크에 이십사 볼트 배터리가 이 청수통, 이게 침상 밑에를 다 청수통으로 넣기 때문에 이십사, 이십사 볼트 배터리 육백 암페어 두 개가 대용량짜리가 트렁크로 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트렁크에서 마이너스 플러스를 따서 쓰면 되고, 어차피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가 해결된 겁니다. 그리고 에, 이게 청수 요쪽에 제가 이제, 아 잠깐만요, 이거를, 아이고 아따매, 음. 이 청수통에 보면 이렇게 청수에 이제 전기가 이렇게 대용량으로 많이 청수 이, 이게 많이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런 단자를, 이런 단자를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고용량을 사용한다, 히터 뭐 이십사 볼트 히터 아니면 이런 쪽에 이거를 이런 단자를 사용하면, 제가 지금 여기 탔어요. 단자가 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용량만 사용을 하는데, 보면은 아, 파란색은 전원을 드는, 전원을 들어가는 거 하나, 저 분전함으로 들어갔겠죠. 아까 위에 내부. 그리고 검은색이 센서 등이라고 했잖아요. 검은색이 지금 내부에 하나, 그리고 이게 이렇게 점빠됐죠. 이게 두 개가. 이게 두 개가 점빠됐어요. 검은색이. 그래서 내부에 하나, 이렇게 해서 내부로 하나 들어가고, 짬빠된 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저 밑으로 들어갈 거예요. 외부로. 그러면은 아, 게이지가 두 개고 청수통 센서는 하나인데 게이지가 두 개를 이용을 할 수 있죠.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아, 아. 자, 이게 청수통 게이지입니다. 아, 마이너스 플러스를 연결해 주시고요. 마이너스 플러스를 연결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마이너스 플러스를 연결해 주시고, 나머지 하나 아까 그 외부에 나가는 짬바에서 나갔다는 그 청수 센서 있죠. 그 센서를 외부로 하나를 이제 내보내요. 타공을 해서 내보내서 선 하나만 내보내면 돼요. 자, 얘는 검정이에요. 제가 이제 선이 없어서 빨간 걸로 했어요. 그리고 이게 두 개가 짬바돼 있는 게 원래 빨간 선 맞고요. 하나는 빨간 거, 빨간 거, 하나는 내가 이제 노란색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노란색을 했고, 그리고 아, 밖에 아까 외부에 나갈 그, 그 센서 등, 여기 외부에 나갈 이 센서, 센서를 검은색에다가 묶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묶어주면 센서가 외부로 나갔기 때문에, 자, 이 게이지를 보시는데요. 제가 게이지를 보는데 이 밑에 게이지랑 아, 보이시나? 안 보이시네. 밑에 게이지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 밑에 요 게이지랑 저기 위에 첫 번째 게이지가 센서등 하나로 구동되는 어, 그 그런 거를 제가 한번 해봤어요. 자, 제가 통에 손을 놓고 센서를 올리면 위에 아래 동일하게 움직이죠. 자, 올라갑니다. 제가 올리고 있어요, 부표를. 자, 물이 찼습니다. 그리고 이, 아, 위에 있는 거는 내부, 원래 달려있는 거. 밑에 있는 거는 외부에다 달 거예요. 센서 등만 하나 선을 따서 외부로 갖고 가, 간 겁니다. 자, 아이고 힘들어. 그리고 이제 물이 점점점 쓰면 이제 부표가 내려가면서 두 개가 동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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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죠. 자, 그래서 제가 요 센서 하나에 게이지는, 청수 게이지는 두 개 이렇게 해서 하, 막 이거 선 저거 이거 선 저거 선 막 연결을 해보고, 또 이게 잘못 연결하면은 또 이게 게이지나 아니면은 청수 그 센서가 이제 타서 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신중하게 한번 계산을 해서 한번 해본 거고요. 어찌됐든 이렇게 하니까 센서 등 하나에, 센서 하나에 게이지 두 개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유익한 정보가 됐으면 모르는데, 어쨌든 저는 캠, 예전에도 이제 캠핑을, 캠핑카를 운영을 했고, 캠핑카 한 두 대를 운영을 했고, 그리고 그때 청수를 넣을 때, 넣을 때마다 이 내부에 들어와서 청수 게이지를 계속 보는 게 엄청 짜증나갖고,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머리를 써봤어요. 뭐 구독자님들이나 아니면 이거 보시는 사람들한테 뭐 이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도움이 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만 깍두기는 좀 물러갈게요. 이제 이 정도 해놨고요. 제가 저도 사업을 하고 있어서 막 이게 매진할 수가 없어서 뭐 지금 이 뒤쪽에 작업을 조금 이 정도 해놨어요. 그리고 앞쪽은 아직 뭐 이게 카라반 탈거하고 해놓고, 이쪽도 두 개 해놓고, 이제 천장 뭐 이렇게 해놓고, 엘이디 뭐 어유고 요런 거 엘이디 막 달아놓고 불 달아놓고 했는데 아직 갈 길이 멀습니다. 아주 멀어요. 자, 이제 그러면 그만 빠이빠이.